아,
첫 번째 작품
자, 여기 잡으세요.
아 줄줄이 굴비네. 사진 찍어야지.
아니, 예. 예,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 아, 네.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붕어빵 학교 첫 번째 붕어빵 학생 실습하셨는데 현재 소, 소감이 어떻습니까?
너무 재밌고요.
예.
너무 재밌고, 어, 뭔가 창업하면 잘할 것 같아.
예, 앞으로 이렇게 계획은요?
아, 음, 가서 일단 작은 거 하나 사서 연습해보고, 아, 올 가을엔 창업을 꼭 해야겠다.
예.
그냥 가서.
<laughs> 자, 전기 올려놨죠?
축하드립니다.
예.
목사님,
예.
이게 아까 그 통에다 이렇게 잉 하셨잖아요.
예.
그 큰 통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플라스틱 붙이면 미세 플라스틱 나오고 하니까 큰 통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주전자로 깔때기 이렇게
뭐, 그래도 됩니다. 예. 팥을 요게, 저는 요렇게 합니다. 이게 팥도 이게 잘 안 짜지거든요. 근데 잘락하면은 아낌없이 짜야 되니까 요 위에서 이렇게 꼭꼭 짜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려주면 이게 거의 나옵니다. 이, 있죠? 예. 그러면서 살짝 살짝 눌려주는 거예요. 예. 저는 요렇게 합니다. 그, 아, 요구나.
저희는 그냥 끌고요.
끌고, 끌어가지고 사용하셔도 되고, 하나, 그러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는 요거 갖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거의 어느 정도 들어갈 양이 어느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딱 하고, 딱 해가지고, 이거는 퍼 올리는데, 그냥 퍼 올리면 안 돼요. 가운데가 자꾸 내려가요. 그럼 어디 가면 요 가에 있지 않습니까? 가해를 딱 당기면서 요쪽 가해도 당기고 하면 가운데를 약간 뻥끗하게 하면서 가해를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합니다. 자, 반듯하게 올라오죠. 그 다음에 여기도 대고 반듯하게 올라오죠. 그럼 약간 가운데가 볼록하잖아요. 그럼 가운데 하면 요 가해 대면서 살짝 당겨주고 두 번 이렇게 깎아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다섯.
됐죠? 그러면 이거를 그럼 어떻게 부느냐? 이거를 갖고 자꾸 뭐 이래 하고 이렇게 이러면 돼. 편한 대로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편한 대로. 자, 바로 이렇게 딱 직각으로 딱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살짝 들면은 이렇게 하늘로 하면 안 떨어지잖아요. 이걸 이렇게 해보면 떨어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하나, 둘, 갖다 놓다 셋, 그 다음에 요걸 갖고 요 밑에다 대고 같이 눌려주는 거예요. 넷, 그 다음에 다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집어가지고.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밑에다 같이 눌려주면서 넷, 그 다음에 뒤집어가지고 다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에는 좀 폼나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끝쪽으로 이렇게 쳐주고 마지막에는 한번 싹 이렇게 보고 앞으로 뒤로 해가 너무 많이 채울 생각하지 말고, 자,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고 그냥 스톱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걸 넣습니다. 자, 하나 해가지고 같이 꼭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고 한 번 더 눌러주면 이게 가에 비었던 자리가 싹 들어갑니다. 같이 이렇게 살짝 밀면서 같이 꼭 눌러주는 거예요. 많이 내려갔죠? 그러면 양가에 다 들어가죠? 그러면 일이 훨씬 편해집니다. 그죠? 예. 팥이 제일 쌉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면은 이거 바로 덮어주는 게 아니라 저는 양가에다가 벽을 세워줍니다. 항상 붕어빵이 꼬랑댕이나 옆에가 삐딱하게 나오거든요. 그것을 줄이기 위해 가지고 자, 벽을 세워줍니다. 요렇게 하고 당기고 요렇게 돌리고.
장갑을 끼세요. 그냥 저도 저기서 가서 장갑을 끼시고 저기 가면
자, 요렇게 하면 예예.
작업하는
요거를 어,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할 때도 너무 많이 채운다 하지 말고 가운데만 그냥 흘려주세요. 가운데만 해주고 붕어빵은 다 채우려 그러면 안 돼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흘려주고 오는 거예요. 그냥 요렇게 왔죠. 오늘 조금 묽긴 하네요. 자, 근데 요 정도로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가해가 이렇게 이쪽에 비어 있는 데만 제대로 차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음까지만 딱 이렇게 요 정도 딱 채워주고 오는 거예요. 그냥. 자, 요러고 난 다음에 바로 덮어버리면은 다 넘어요. 이거를 이제 제가 이제 터득을 한 겁니다. 바로 덮으면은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넘어봅니다. 그리고 한번 넘기 시작하면 이것들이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오니까 요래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면은 어, 팥 같은 경우에는 겨울 같은 경우에 여름에 내가 안 재봤는데 겨울에는 이 분 삼십 초 그냥 이렇게 이대로 두는 거예요. 이 분 삼십 초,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 정도 두면 어차피 이 열판이 요렇게 동그랗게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요 안, 가운데서 겹쳐지는데, 여기서 겹쳐지는데 이쪽에서도 이백 도, 이쪽에서도 이백 도 지금 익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처음에만 요렇게 하고 나면 요, 요렇게 한번 보십시다. 그러면은 양쪽에서 익, 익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쪽에는 끄덕해집니다. 얇아가지고. 근데 요거는 가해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뽀글뽀글뽀글뽀글해지면서 요렇게 빵꾸가 뻥뻥 납니다. 그래서 뭐가 되느냐면은 여기도 제가 요쪽 벽을 만들어주는 거죠. 꼬리, 꼬리나 날감지가 그 삐딱해지지 않도록 요 벽을 만들어준다고 요거 하는 거지. 이거는 가운데 채우는 부분이 아닙니다. 가의 벽을 채우면서 여기 반대쪽에 한 십 그램 정도를 더 넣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요 벽이 생겨지면 그냥 해보면 넘어버리는데, 요 벽이 요렇게 만지면은 지금 벽이 생겼죠. 요렇게, 요렇게 보면 여기 끄덕끄덕해진단 말이에요. 여기도 지금 끄덕끄덕해졌고, 이, 예, 테두리가 만들어지면, 벽이 만들어지면 요거를 살짝 덮어가지고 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가해가 지금 끄덕해졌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가운데는 몰랑하고 가해는 끄덕하니까 가해는 벽이 만들어졌고 뚜껑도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가운데 게 약간 몰랑할 때 여기다 딱 넣으면 이게 딱 차면서 옆으로 딱 들어가요. 자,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꾹 눌러버리면은 쭉 넘어가 보겠죠. 손가락을 여기다 딱 넣고 손가락을 요렇게 약간 지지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살짝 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요렇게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놔보면 또 쭉 내려가 보겠죠. 그러니까 살짝 들어가지고 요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열이 이백 도가 양쪽에서 딱 있기 때문에 딱 보면은 양가에 이렇게 딱 차인 게 보입니다. 그러면 이 정도는 딱, 딱 놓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겁내지 마시고 이렇게 딱 들고 이게 줄줄 안 흘리거든요. 요 정도로, 한 요 정도로 해가지고 요 주, 주둥이를 딱 잡아야 됩니다. 여기를. 목을 꽉 잡아야 꽉 눌려야 한 요 정도 하면 되거든요. 근데 꼭 꽉 잡고 꽉 눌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어, 본인만의 그 양 조절을 본인이 갖고 있어야 돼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슈크림. 맨손으로 만지시면 안 됩니다.
드세요.
예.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하고 그게 볶고 난 뒤에
자, 요렇게 하고 이거를 덮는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슈크림만 살짝 덮는다 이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올려놓고 이제
자, 이래가지고 이쪽에 이제 슈크림을 가늘게 해가지고 아직, 아직 올리면 안 됩니다. 아직 올리면 안 되고 하고 난 다음에 예. 어떤 분들은 먼저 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그거는 본인이 빵 색깔을 봐가면서 이렇게 이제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기다려봅니다. 자, 다른 분들 이제 장갑 끼고 준비하십시오. 조금만 있어 보십시오. 자, 이제 울거든요. 그럼 이쪽 거는 지금 작업을 해도 되잖아요. 그죠? 요거는 딱 좋은 색깔입니다. 예, 요 정도면. 그러면 요거는 요렇게 좀 티 나온 거 요런 것들은 자, 요래 가지고 요렇게 하고 식혀가지고 오 분 정도, 한 이, 삼 분 정도 식혀가지고 가위로 깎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스탠드에 올려놓으면 되십니다. 자,
그 상관없이 똑같아요, 맛.
조금만 계세요.
바삭바삭하게 차이 있나?
목사님 사 번 안 그러면 지금 사 분 조금 더.
가위, 가위로 잘라내는 거예요.
가위로 가위 나중에 자르는데 이걸 자를 때 이빠이 바짝 자를 필요는 없고요. 끝만 살짝 요렇게 살짝 요렇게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바짝 잘라보면 빵이 작아 보이고 질 때도 가운데 지지 마시고 모서리로 이렇게 지시면 좋습니다. 그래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주셔도 되고 진열을 시켜 놓을 때는 좀 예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세워 놓을 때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지금은 달라붙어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여기 끄덕끄덕해집니다. 여기 똑똑 떨어집니다. 예.
잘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저쪽에 하든 이쪽에 하든 관계없는 거예요.
예. 보통 이제 여기 깊으니까 깊은 데가 더 그걸 하니 여기는 이제 얕잖아요. 깊은 데가 더 시간이 조금 더 지나야 되는, 예, 됐고, 어, 좀 많긴 하다. 저 내려놓고, 자, 저 요걸 요렇게 해가지고, 요래 가지고, 해가지고, 저를 향해서 툭 쳐, 위로. 그렇지. 뒤집어. 자, 와가지고, 요걸 대고, 그 다음에 요걸 손을 가지고 이렇게 또 눌러주면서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여기서 이래가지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밀가루를 펴준다. 또. 자, 그래서, 예, 충처 저를 향해서 팍 쳐. 어. 자, 예, 대고, 같이 요래 살짝 눌러주고, 요거 빼고, 요걸 가지고 요래 눌러주고, 또, 퉁쳐 저를 향해서, 예, 또, 그렇게 뒤집고, 자, 눌러주고 같이 살짝, 아니, 거기다, 여기다 넣지 말고, 그냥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살짝 요렇게 눌러주고, 또, 예, 예, 힘 빼고, 예, 그 좋아요, 좋아. 잘하시고 있어요, 잘하시고. 어, 딱 놓고, 예, 그리고 한번 눌러주고, 잘하시고 있어요. 예, 자, 멋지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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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잘한다, 잘해. 어우, 이 팀은, 이, 예, 굉장히 고수네요. 자, 그 다음에 저거 가지고 할 때 이제 이렇게 테두리를 따라서 그림을 그려, 요 닫는다.
예, 예. 그리고 끝까지 그려주세요. 자, 여기 조금만 더 해주고. 됐어. 놓고, 예. 하나, 예, 여기. 자, 요렇게 하면서, 요래 들고 하면서, 요래 뿌려주면서, 뿌려주면서, 요 비었잖아? 비어진데 여기만 조금만 더 요렇게 해줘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비어준데 조금만 더 부어줘요. 예. 아니, 그거 채우려고 하지 말고, 위에다가, 이게 그러면 그 틀림없이 넘쳐. 요렇게, 요렇게 하고, 아니, 아니. 자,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요렇게. 예? 또, 여기도, 요렇게 살짝 해가지고, 여기서 요렇게. 또, 여기도 살짝 해가지고, 끝에서, 끝에서 여기서 조금만 더 요렇게. 됐고, 내려놓고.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예, 열어보세요.
붕어빵.
예. 타야 되는데 안 탔네.
우와, 이야,
<laughs> 자, 여기서 요 끝에 잡아. 끝에 잡고, 그래가 밑으로 쭉 받쳐. 예, 쭉 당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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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저를 보세요. 어떻게? 예.
제가 먼저 했으니까 저거 맛볼게.
예.
소감이 어떻습니까?
음, 근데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앞으로 계획은? <laughs>
음, 붕카페를 할 계획입니다.
아, 카페 하실 예정입니까?
네, 네, 네.
예.
아니, 털지 말고, 요걸로 힘 빼봐.
아, 붕어빵 잘, 잘 구우셨습니다.
힘 빼봐. 장로님 힘 빼봐.
아, 진짜요?
예.
나 과찬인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본인이 구웠는데 마, 맛은 어떻습니까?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맛있, 너무 맛있어요.
예, 선생님 오늘 소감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붕어빵 학교가 운영되고 있는데.
어, 이렇게 붕어빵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붕어빵을 시작했던 그 의도, 오병이어라는 말씀을 주시고 또 오병이어가 무엇인지를 생각할 때 붕어빵 생각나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 붕어빵을 가지고 아, 오병이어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붕어빵을 붕어빵 지금 십사 년째인데요.
예. 예.
어, 우리 또 김치학 목사님 만나서 어, 얼마나 이, 이 학교가 이렇게 기름 부음이 있고 또 더 많은 분들이 예, 이 붕어빵에 대해서 매력을 갖고 이제 세계 한 백여 개 나라 이상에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어, 어쨌든, 어, 이제 붕어빵을 굽기만 하면 이제는 하나님이, 예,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자활, 어, 그 교회를 세워주시고 학교를 세워주시고, 이번에도 지금, 어, 울산에서 순회 전도대학이 열립니다. 토요일 날 언양 온누리교회에서 어, 십 주간 과정으로 매주 토요일 날 이렇게 시작하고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 쓰임 받는다는 자체가 감사합니다. 예.